아니 난 괜찮아. 그냥 그런 같지 마. 지금 나는 남자친구 하나 없는데 하지만 넌 왜 난 적이 없을까?
역시 아재 냄새나요.
뭘 알아 너 너무 일상적이야. 야야야야. 말 걸어주는 너 나는 없어. 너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되게 잘 부르시네요.
그래,
시아 형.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하이라이트는 시아 형입니다.
그래, 난 마지막에 강하지.
아, 그치 그치.
나 너무 일상적이. 아씨, 노래 진짜 열심히 부르고 있는데. 아, 진짜.
끝났네.
네, 이제
끝났다. 가자.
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났어, 유똥.
아, 왜 이렇게 기가 빨리니?
업고 하셨나?
유똥님밖에 안 계세요?
끼바님이랑 유똥이랑.
준영님 갑시다.
준영이랑 준영이랑.
오빠 가요.
아, 밖에 나가면 제 차보다 좋은 리무진 준비돼 있나요?
아, 그럼요.
아, 그래요? 갑시다. 혹시 리무진이 이건가요?
네네네.
모실게요.
예, 이거 타시면 됩니다.
끼바님 2차로 모실게요.
예.
유똥님.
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웨슬리, 오늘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
다들 빠빠.
됐나요? 예.
은혜님, 시아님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페리 형 잘 놀다 가요.
아유, 조심히 가요.
네. 용감은 사랑합니다.
이리 오세요.
저도 사랑합니다.
아, 다들 다음에 또 봬요.
됐나요? 예.
그럼요.
예, 출발하겠습니다.
네.